자, 빠르게 뽑고, 아, 빠르게 가겠습니다. 자, 그럼 부계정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부계정 맞나? 오케이, 부계정 갑시다. 어차피 토너 중이라서 부계정은 일단 명함만 획득하면 되고, 본계정도 한 뭐 사성 시작 정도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해서 많이 뽑을 필요는 없고. 근데 LLR 캐릭터 특성상 알다시피 일 인 픽업이라서 픽들 확률이 육십 퍼센트였나? 아무튼 굉장히 높습니다. 가봅시다. 아이고 말이야. 어? 삼십법에 나왔어요. 과연 첫 시작이 페라키아 하면은 그대로 끝인데 나에게 이런 행운이? 음... 픽돌. 그냥 일단 픽돌이라 적겠습니다. 내가 리코가 육성이었나? 아마 육성이었을 것 같아. 이게 정도. 오케이, 열다섯 조각. 음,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십. <clears throat> 부계정은 진짜 삼성 시작해도 되니까 제발 좀 아끼게 해주세요. 네, 저도 티젠 좀 보러 가야 돼요. 이 경기는 끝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빨리 뽑기 하려고 했어요. <laughs> 끝난 것 같아가지고 빨리 뽑기 하는 중. 일 경기를 못 봤어요. 아, 바빠가지고. 덧요일이라 가지고. 오늘 너무 바쁘네. 할 게 너무 많아요. 목요일인데. 바빠 죽겠어. 목금 토일 너무 바빠. 오케이. 오십, 오십인가? 이렇게 안 나오노. 자, 이제 돌아라. 명함을 주세요. 아, 안 주네요. 제발. 아이고. 어, 잠깐만요. 오, 하나. 필요 없고. 가봅시다. 아, 미치겠네. 떨겠어. 제발 나와라요.
자, 칠십 뽑제죠? 이제 팔십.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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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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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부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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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독 시작. 아, 그럼 천장이다. 구십. 아무튼 구십. 괜찮아요. 부계정 못 뽑으면은 본계정 잘 나오니까 보통 그렇게 생각합시다. 오케이, 천장입니다. 가봅시다. 백삼십 뽑. 삼십 뽑에 돌았을 때 좋은 기운이 날 줄 알았는데 역시 뽑기는 끝까지 봐야 돼.
悲しみの枷も輪廻転生の呪いも全 て僕が断ち切る。
어? 명함 땄네? 지안이죠. 어? 에스알 페라키아 뭐야? LLR 페라키아로 바꿔줘. 아무튼 저건 열 조각이냅니다. 아, 젠장. 갑시다. 왜 에스알 페라키아 나오냐고. 저걸 엘엘알로 바꿔달라고. 왜 에스알이 나오냐고. 돌건네. 이십. 모바일 게임 뽑기가 왜 이렇게 극혐이 되었을까? <laughs> 원래부터 싫어했는데 더 싫어졌어. 삼십. 어? 또 삼십에 돌았어? 좋은데? 거의 이 퍼센트 확률이네요. 제발. 엘라키아 시작. 엘라키아. 엘라키아. 와, what the hell? 열다섯 조각 젠실. 스이쇼. 와, 사십 조각. Holy. Oh my god. 진짜 oh my god. 아, 이백 뽑 안에 좀 명함 좀 따보려고 했더만 실패의 느낌이구만. 실패다. 삼십. 아이. 사십.
와, 근데 부계정 진짜 오랜만에 운 진짜 안 좋다. 사. 근데 뭐 이런 날도 있어야지. 뽑기라는 게 원래 확률 게임이고 평균 회귀라는 게 있어요. 잘 나오는 적도 있지만 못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어? 사십이었나요? 이백 뽑, 딱 이백 뽑기로 알고 있는데 지금. 오, 이 퍼센트다. 웬일로 이 퍼센트냐? 이 퍼센트의 법칙. 제발.
優等の伝の行動を祈ったのでしょう。
오, 왜 이렇게 작아? <laughs>
なぜ目をそらすの。
오, 페라키아.
私の姿があなたの心を。
<laughs> 너무 작은데? 캐릭이? 너무 다른 세계에서 온 것 같아. 아무튼 성공. 좋아요. 거의 사성 시작. 자, 그럼 쉬지 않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계정. 사실상 이게 메인이죠. 본계정은 뭐 그냥 본계정도 비슷합니다. 한 사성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굳이 이걸 오성까지 할 필요가 없는 게, 제가 토너 어차피 그거 해가지고, 예. 이미 토너도 끝났고 한 사성 시작이 제일 무난하다고 생각해요. 뭐 일단 오히려 부계정은 이렇게 되면은 픽돌 덕분에 거의 사성 시작이죠. 사성 시작이죠. 예, 이러면. 자, 빨리 제발 주세요. 부탁합니다. 왕이야. 이제 중섭 칠 주년 됐잖아. 아휴, 어쩌다 이 게임이 그렇게 오래 갔을까. 오십 뽑째. 오십. 음, 시작이 안 좋아요, 지금. 느낌이, 느낌이 안 좋아요. 느낌이. 육십. 음, 음, 좋지 않아요. 칠십. 음, 으흠. 슬슬 불편해지고 있는 중. <laughs> 많이 불편해지고 있는 중.
음, 천장이네요. 일단은 천장이 확실해요. 구십. 하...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해주나? 어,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해주네. 고맙다. <laughs> 디스카운트 십 퍼센트. LLR 페라키아로 시작하면 또 뭐 얘기로 다, 얘기가 달라지긴 해. 오우 쉣. 아, 하필 육성 아니네. 픽돌이냐. 아, 어, 육성이에요 얘는. 여가면 스물다섯 조각인가? 아하, 이렇게 나오는군요. 오케이. 하나는 육성 아닌 거, 하나는 육성인 거. 근데 어차피 픽돌 두 개라 기분은 좋지 않아요. 펠라키아가 나와야지. 엘라키아가 나와야 됩니다. 이십 뽑. 음, 삼십. 나와라요. 엘라키아 누나 나오세요. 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누나 마우스패드 사드릴게요. 나오세요. 사십 뽑. 누나 나와줘요. 사기 캐릭터 나와주세요. 오십. 근데 어쩌다 보니까 또 이 픽돌 났으니까 거의 이거 확률상 이 퍼센트인데? 이 퍼센트의 법칙인가? 왕이가 어? 왕이가 이 퍼센트의 법칙을 거의 지키고 있어요. 이 게임이 이렇게 이 퍼센트가 잘 터지지 않았는데 이상하다. 보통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인데 왜 이렇게 뒤에 있니? 어, why Werner 오늘 픽돌 많다잉? 육성. 옛날에 육성 찍었죠. 정말 옛날입니다. 진짜 진짜 옛날이에요. 저 베르너, 오토방 베르너는. 음, 힘들어 힘들어. 살아남기 힘들어. 랑그릿사 모바일 살아남기가 너무 힘든 게임이야. 음, 사십 뽑째.
하, 제발. 오십 뽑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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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왜 이렇게 픽들이 많니? 하, 아, 사람, 사람 진짜 피 말리게 왜 이렇게 픽들이 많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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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에요. 저 열심히 안 해요, 요새. 서비스 포기했잖아요. 저 열심히 안 합니다. 저 애정 많이 식었습니다. 칠십. 이제 잘 세도록 합시다. 아, 젠장. 천장이다 이러면. 팔십. 천장의 냄새입니다. 천장의 냄새. 어? 이백이십이죠? 오케이. 아우, 코야. 제발.
優等の幻惑師の降臨を 祈ったのでしょ
오. 어, 부계정하고 똑같네? <laughs> 이게, 이게 맞나?
う。な ぜ目をそらす。
뭐 이십 뽑 더 하긴 했는데 이 정도면 뭐 그냥 페라키아 나왔네. 어, 부공계정은 한 번만 더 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천장만 더 보고 그게 픽돌이 뜨든 엘라키아가 뜨든 거기까지. 네, 그렇게 하고 끝내도록 하죠. 깔끔하게. 이십. 라스트. 천장 전에 한번 돌았으면 좋겠다. 삼십. 골티로 하면 참 외우기 쉬운데 크리스탈로 하면은 참 중간중간에 까먹어요. 말하지 않으면. 사십. 그래도 이백 뽑에 명함 뭐 거의 사성이면은 뭐 잘 뽑았네. 오십. 팔십 뽑 안에 나오면 안 되나? 딱 삼백 뽑 안에 끝냈으면 좋겠는데. 아, 왕이가 나의 부탁을 들어줄 리가 없는 건가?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걸까요? 육십, 칠십. 근데 최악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일 인 픽업은 진짜 최악의 최악이 있기 때문에 또 팔십. 이제 딱 삼백 뽑제거든요. 이러면 팔십. 아, 안 도네. 아, 라스트 이십 뽑 갑시다. 아마도 천장인 것 같아요. 느낌상. 보통 오십 넘으면은 천장 확률이 거의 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자, 마지막 천장입니다. 삼백이십 뽑째. 자, 엘라키아 나왔으면 딱 나오고 딱 마무리하면은 베스트일 것 같은데 제발 부탁합니다. 과연 랑모는 음, 나의 부탁을 들어줄까라고 말하기도 전에 첫 번째 이런 게 나오면 어떡하는 거지? 육성이었나? 내 생각엔 육성이었던 것 같아. 마리안델 내가 쓰진 않았는데 조각작은 했던 기억이 있어. 하나 더 있나 하는 기대감으로 눌러보곤 있지만 역시나 없군요. 그래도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조각작을 시작하지도 않았지만 뭐 <laughs> 사성 시작은 했습니다. <laughs> 어, 너무 작네요, 캐릭터가 엘엘알이.
私の言う党はすでに見。
그래도 괜찮게 스타트를 했고요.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그냥 뽑기만 잠깐 하려고 켰습니다. 이제 롤 경기를 또 보러도 가야 되고. 예.